사랑하는 안천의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죠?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함께 주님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제목은 하나님의 좋은 군사가 되려면이고, 본문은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룹바알이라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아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하기 위해서 전쟁을 준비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해하기 힘든 명령을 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전쟁에 나갈 군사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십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정예 군사를 뽑기 위해서 사람들을 시험하시는 장면을 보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시험하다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을 보면 sift라는 단어를 쓰죠. 채를 치다, 걸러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테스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합당한 자를 걸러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테스트에 합격하려면, 곧 하나님의 좋은 군사가 되려면 어떠한 믿음이 필요합니까? 한 세 가지로 나누어 보는데요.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교만하지 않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은 기드온을 따르는 군사들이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그렇게 군사가 많은 상태에서는 승리를 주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왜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이 자기의 힘으로 이겼다고 착각하고 스스로를 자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렇게 군사의 수가 많은 상태에서 승리한다면 우리가 많으니까, 강하니까 우리들의 힘으로 이겼다고 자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에게는 전지전능의 컴플렉스가 있다고 합니다. 마치 자기 힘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말 그대로 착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구절에서 내 손이라고 하죠. 그런데 보통 성경에서 이 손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셔도 자신들에게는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교만 때문에 때때로 실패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대표적인 예가 무엇입니까? 바로 아이성과의 전투이죠. 그들이 여리고와의 전투에서 승리한 후에 교만해짐으로 기도도 하지 않고 교만한 모습으로 소수의 인원만 데리고 아이성과의 전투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할 때에 그들은 패배하게 됐죠. 그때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여리고와의 싸움에서 승리한 것이 자신들의 힘과 능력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힘은 솔직히 그 작은 아이성마저도 이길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교만을 아시기 때문에 메뚜기 떼처럼 많은 그러한 미디안의 군대에 비하면 그리 많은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각성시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돌려 보내신 것입니다. 너희의 연약함을 기억하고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겸손한 자가 되라는 메시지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만 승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하면 무엇이 문제입니까? 본문에서 교만을 거스르다라는 단어로 표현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반대하고 대항한다는 뜻을 가지는 거죠. 하나님을 반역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틀어지고 멀어지게 만드는 결정적인 원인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을 너무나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만한 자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끝부분에 보면 할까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해질까 염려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그러한 걱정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약해서 패하는 것이 걱정이 아니라 패하는 것은 오히려 괜찮다는 것이죠. 오히려 승리함으로 스스로 교만해져서 자랑하는 것이 늘 걱정이신 것이죠. 결국 교만만 피한다면 염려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요나단의 고백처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를 잊지 않고 날마다 교만하지 아니하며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항상 승리하고 승리한 이후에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그 모든 영광을 그렇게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복된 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좋은 군사가 되려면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두려워 떠는 자는 집으로 돌아가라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떠는 자는 하나님의 군사로 자격이 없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 그 메뚜기 떼처럼 수많은 미디안의 군대 앞에서 두려워하는 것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두려워 떠는 자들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돌려 보내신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두려움이 불신앙에 기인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적군만 바라보는 반증이라는 것이죠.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홍해 앞에서 그 비하히롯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올 때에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두려워한 것도 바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애굽 군대와 그 넘실거리는 홍해만 바라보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바로 불신앙의 발로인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면 애굽의 군대보다 그리고 홍해보다 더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인간은 어떠한 거대한 장애물이나 문제나 시련이 다가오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어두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누어진다는 거죠. 우리의 눈은 싱글 포커스로 늘 주님만 바라보아야 하는데 주님이 아닌 문제와 장애물로 포커스가 옮겨질 때가 많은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두려움에 잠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역사의 이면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보되 look at, 곧 뚫어지게 응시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위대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앞에 있는 미디안의 군대, 곧 그 문제와 장애물들은 점점점 작아 보이고 우리의 두려움은 점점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가운데 담대하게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본문에서 사람들을 돌려보내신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두려워서 떠는 자는 이 결코 싸움에서 제대로 싸울 수도 없고 승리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린 반드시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따른다는 것은 사냥하는 맹수가 그 먹잇감을 쫓아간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얼마나 맹수가 정말 집요하고 빠르게 쫓아갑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반드시 우리를 결코 놓치지 않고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왜 두려워해야 하겠습니까? 그 선하심 때문에 담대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군사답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면서 담대함으로 나아감으로 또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좋은 군사가 되려면 세 번째는 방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과 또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 자들을 따로 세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 자들은 돌려 보내라고 하시죠. 왜입니까? 그들은 경계를 풀고 물을 마셨기 때문입니다. 삼백 명은 개가 물을 핥아 마시는 것처럼 그렇게 경계를 풀지 않고 물을 마셨지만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방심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모두 돌려 보내시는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군사에게는 방심이라는 것이 결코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나가서 싸워야 하는 전쟁은 생명이 달린 그 싸움으로 방심은 조금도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늘 긴장하면서 방심하지 않는 가운데 싸워야 할 그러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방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두루라는 그러한 말은 모든 사람이 사탄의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어느 누구도 방심할 수 없는 것이죠. 스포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무리 이기고, 이기고 있다 할지라도 방심하면 언제든지 패할 수 있는 것이 스포츠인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 역시 우리의 대적 사탄 마귀가 우리보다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를 노려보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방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늘 깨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방심하지 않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늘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도 말씀하시죠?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이 잠들지 않는 것이며 방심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아이성과 싸울 때에 그 여리고와의 전쟁에서의 그 승리에 도취되어서 방심함으로 전쟁에 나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빼먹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들은 방심했고 기도하지 않을 때에 당연히 이길, 어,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전투에서 실패하고 패배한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실패와 패배의 공통점이 다 하나라는 거죠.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하지 않고 그 무엇인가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방심한 것이죠. 그리고 예외 없이 패배의 결과를 맞이한 것이죠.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곧 방심하는 자는 하나님의 군사로서 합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많은 전쟁에 나갔죠. 그도 실수가 많았고 연약한 인간이었지만 그에게서 볼 수 있는 귀한 믿음은 그가 전쟁에 나갈 때마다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승리를 거듭해도 교만해지거나 방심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고 전쟁에 나갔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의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결국 그는 모든 승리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된 것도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하심으로 높이신 것도 자신의 힘이 아닌, 자신의 능력이 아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또 깨달았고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방심할 수 없었고 늘 기도로 나아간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사무엘하 팔 장 육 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렇게 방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다윗을 주님께서 도우심으로 늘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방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은혜로 항상 승리하기 때문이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승리해도 방심하지 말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삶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처럼 승리하는 삶, 결코 방심하지 않음으로 승리하는 그러한 삶이 된다는 것이죠. 바울 사도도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 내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믿음을 지켰다. 무엇입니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정말 믿음을 지키면서 끝까지 기도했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잘 싸웠다는 것이죠. 이것만이 승리의 비결이며 하나님의 군사로서 정말로 합당한 모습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본문은 너무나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만하지 않는 것이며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며 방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왜입니까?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연약하지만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겸손할 수 있고 담대할 수 있고 또 깨어 기도할 수만 있다면 그렇게 늘 다윗처럼 승리하는 믿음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의 군사답게 겸손하시고 또 주님 때문에 담대하시고 또 깨어 기도함으로 인해서 날마다 이러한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항상 승리하고 그 승리의 개가를 부르실 수 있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군사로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갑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군사답게 날마다 겸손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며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비록 약하지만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인해서 항상 승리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정말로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속히 끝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또한 모든 예배 또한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천의 모든 성도의 삶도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로 인도하시고 모든 필요한 것 또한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